이제 이제 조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앞 시간에 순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한번 순열과 조합을 연결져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자, 선생님이 이렇게 세 개를 잡아볼게요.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 이 세 사람이 있었는데 반장, 부반장. 자, 반장하고 부반장이 되는 케이스를 살펴볼게요. 자, A가 반장이 될 수 있고요. 그쵸? A가 반장 됐을 때 B가 부반장이 될 수 있고요. A가 반장 됐을 때 C가 부반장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비에이, 비씨 이렇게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씨에이, 씨비 이렇게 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 우리는 눈으로 확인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자, 반장이 될 수 있는 거 몇 가지야? A, B, C 올 수 있으니까 세 가지. 그럼 부반장이 될 수 있는 거는 앞에 반장이 됐으니까 자, 두 가지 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반장 부반이 되는 케이스는 이렇게 계산을 했고요. 우리는 그걸 어떻게 썼었냐면 삼 permutation 이라는 걸 썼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죠? 서로 다른 세 개에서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고, 자, 얘는 어떻게 계산했었냐면 이렇게 계산했어요. 자, 삼에서 하나씩 줄어들어서 두 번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계산을 했다라는 거죠. 이거는 순서를 준단 말이야. 왜? 서로 다른 몇 개에서 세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았어? 두 개를 뽑았고, 그 두 개를 에이비냐 비에이냐 이렇게 순서를 고려해서 나열하는 가지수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에이비랑 비에이는 엄연히 다른 거예요. 에이비는 A가 반장인 거고 비에이는 B가 반장인 거고. 자, 이렇게 됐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요, 요번에는 대표 세 명, 대표 두 명을 뽑아볼게요. 자, 대표 두 명을 뽑습니다. 서로 다른 세 명에서 자, 대표 두 명을 뽑는 거니까 A랑 B랑 대표가 될 수 있고요. A랑 C랑 대표가 될 수 있고 B랑 C랑 대표가 될 수 있겠죠. 이 세 가지밖에 안 나와요. A랑, A랑 B랑, B랑 C랑, 그 다음에 C랑 A랑. 자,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렇게 쓸 거라는 거야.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자, 몇 개를 뽑는 거냐면 그냥 두 개를 뽑는 가지수라는 뜻이야. 이게 삼 combination 이 또는 삼 씨 투라고 읽어요. 삼 combination 이는 뭐라고? 서로 다른 세 개에서 몇 개를 그냥 뽑는 가지수야? 두 개를 뽑는 가지수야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연관이 있어요. 자, 삼 피 투를 먼저 우리가 구해요. 삼 피 투가 뭐야? 서로 다른 세 명에서 두 명을 뽑은 다음에 그 두 명을 순서 준 거잖아. 그럼 그 순서 준 거를 없애는 거야. 저 두 명을 일렬로 나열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야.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서는 에이비랑 비에이가 다른 경우야. 에이비랑 비에이랑 다르죠. 이 두 명이 에이비냐 비에이냐 다른 경우지만 여기서는 한 가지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가 두 가지 나오지만 우리는 그 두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로 나눠준 거란 말이야. 그럼 한 가지로 나오겠죠, 이걸로. 자, 이런 것처럼 또 마찬가지죠. 에이씨는 여기서 딱 한 가지야. 근데 여기서는 에이씨, 씨에이 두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인 두 가지가 나왔단 말이지. 자, 그래서 우리는 삼 씨 투는 세 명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가지수는 서로 다른 세 명에서 두 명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에서 그 일렬 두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를 순서를 없애주면 되겠다는 겁니다. 이팩. 자, 그러면 일반화 시킨다면 선생님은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뽑는 가지수 n combination R. 얘는 그냥 뽑기만 하는 거야, 알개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 엠피알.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에서 그 알개 순서 준 거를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알팩. 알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가 알팩까지가 나오잖아요. 그 알팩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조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우리가 이제 한번 읽어보면서 시작을 할게요. 조합. 서로 다른 n개에서 순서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순서는 생각하지 않고 n개를 택하는 것을 우리는 n개에서 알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하고요. 이 조합의 수를 기호로 n combination R. 자, 요거와 같이 나타냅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몇 개를 뽑아서 알개를 그냥 뽑는 가지수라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n combination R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다음을 보시면 n combination R. 자, 요 n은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서로 다른 것의 개수가 여기에 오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택하는 개수입니다. N combination R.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 n combination R에서 요 C가 있잖아요. C는 조합을 뜻하는 combination의 첫 글자를 써서 어, 우리 C로 표시한단 말이에요. N combination R 또는 엔씨알이라고도 읽어요. 자, 그러니까 얘는 그냥 n개에서 알개 뽑는 가지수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조합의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n combination R이 있었잖아요. 그쵸? N combination R. 자, n combination R이잖아요. 얘는 그냥 n개에서 알개를 뽑는 거야. 순서 생각 안 쳐. 자, 그러니까 우리는 엔피알, 서로 다른 n개에서 알개를 택한 다음에 그 알개를 일렬로 배열했잖아요. 그거를 뭘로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순서를 없애야 되니까 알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만큼 나눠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n permutation R, 엔피알은요, factorial로 고칠 수 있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쵸?
자, 얘는 전체 팩, 전체 팩, n팩, 그 다음에 어떻게 됐더라? 자, 뺀 팩, n에서 r 뺀 거, n 마이너스 r 팩. 그래서 우리 기억하라고 했어요. 선생님 어떻게 기억하라고 했어요? 전체 팩, 전체 n개죠. 전체 팩, 뺀 팩, 뺀 팩, 뭘 뺀 거야? n에서 r 뺀 거, 팩, 이렇게. 자, 기억하라고 했었죠. 자, 그거 우리는 그걸 r 팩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얘는 factorial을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이것도 외워봅시다. 전체 팩, n팩, 뺀 팩, n 마이너스 r 팩, 여기까지가 엔피알이야. 자, 근데 R팩으로 나눠줬으니까 R팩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n combination R을 자, 우리는 factorial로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요, 자, 뭐를 알 수 있냐면 이제 n combination 제로하고 n combination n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은 n combination 뭐, 뭐부터 알아볼까요? 제로부터 알아볼까요? 자, 선생님이 한번 알아볼게요. n combination 제로는 factorial로 쓰면 어떻게 돼요? 전체 팩, n팩 이렇게 되는 거고, 뺀 팩, n에서 영 뺀 거 팩이니까 얘는 그 어차피 n이잖아. n팩이 되겠죠. n팩. 그 다음에 요 놈이 그대로 온다는 거지. r팩짜리. 봐봐요. 전체 팩, 요거에서 뺀 거 팩, 그 다음에 요거 r팩 이렇게 온 거잖아. 자, 얘도 전체 팩, 요거에서 뺀 팩, 그 다음에 요거가 온 거야. 영팩. 자, 그런데 우리는 앞에 시간에서 영팩은 우리 뭘로 정의한다고 했어요? 일로 정의한다고 했으니까 요거, 요 놈 일이란 말이야. 일이고요. 이거 약분 약분 해주시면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n combination 제로는 일입니다 라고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 combination n도 한번 볼게요. n combination n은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 팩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전체 팩, 뺀 팩, n에서 n 빼봐요. 그러면 영이죠. 영 팩, 그 다음에 얘가 온다고 했어요. n팩 이렇게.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영 팩은 일이니까 얘도 일 되는 거겠다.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n combination 제로도 일이고요. n combination n도 자, 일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도 자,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아주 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랑 네 번째를 한번 조합의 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선생님이 자, 요거 얘기를 들어볼게요. n combination R은 뭐랑 같냐면 n combination n 빼기 R과 같다라는 건데, 자, 요건 특징이 있어요. 봐봐요.
자, 여기 R하고 엔 마이너스 R하고 있죠. R하고 엔 마이너스 R. 자, 얘랑 얘랑 어떻게 되는 거야? R하고 엔 마이너스 일은 더하면 뭐가 되는지 한번 봐볼게요. R 더하기 엔 마이너스 R 이렇게 더하면, 자, R 마이너스 R 없어지고 뭐가 되는 거야? N이 되겠죠. 아, 전체가 된다는 거야. R하고 엔 마이너스 R을 더하면 뭐가 돼야 돼요? 항상 N이 되는 관계입니다. 이런 관계인데, 자, 이거는, 자, 선생님이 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한 다음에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자, 선생님이 A, B, C 세 개가 있었어요. A, B, C 세 개가 있었는데, 자, 여기에서 두 개를 뽑아 볼게요. 두 개를 뽑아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한 개를 뽑아 볼게요. 그 경우를 비교해 볼게요. 자, A랑 B를 뽑았어요. A랑 B를 뽑았어요. 선생님은요, A랑 B랑 뽑으면 C가 남죠. 그래서 C를 뽑았어요. 자, 두 개 뽑는 가지수 중에서 A랑 C를 뽑았어요. A랑 C를 뽑으면 B가 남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B랑 C를 뽑았어요. B랑 C를 뽑으면 A가 남죠. 이렇게. 자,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에서 두 개를 뽑는 가지수나 삼 씨 투나 서로 다른 세 개에서 한 개를 뽑는 가지수나 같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A, B를 뽑아버리면, 자, A, B를 뽑아버리면 남는 게 있겠죠. 그럼 이걸 뽑는 가지수랑 매칭이 되니까, 아, 얘를 뽑는 즉시 나는 또 얘를 뽑는 걸로 생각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씨를 뽑으면, 에이씨를 뽑으면 P를 뽑는 거랑 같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어이구, 이거 지우면 안 되는데. 자, 그 다음에 비씨를 뽑으면 A를 뽑는 거랑 같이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요, 서로 다른 세 개에서 자, 두 개를 뽑는 가지수나 그 남아있는 거 한 개를 뽑는 가지수나 경우의 수는 여기도 세 개, 여기도 세 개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연습해 볼게요. 일곱 개 중에서 네 개를 뽑는 가지수나 일곱 개 중에서 네 개 뽑으면 세 개 남았죠. 세 개 뽑는 가지수나 같다라는 거야. 자, 요거하고 이거 더하면 얼마가 돼요? 사하고 삼 더하면 전체 일곱 개 되는, 자, 이런 구조죠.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크게 뭐 어렵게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일곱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가지수나 일곱 개 중에서 다섯 개 뽑는 가지수나 같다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의 칠 combination 오를 계산을 해야 돼요. 자, 이거 계산을 하려면 어떻게 계산하는지 봐봐요. 음, 자, 얘는 칠에서 칠 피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오백, 이거 계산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칠에서 하나씩 줄어들어 다섯 번 가야 된단 말이야. 칠, 육, 오, 사, 삼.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뭐야? 오백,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이거랑 같은 놈인 칠 combination 이 해가지고 아 칠에서부터 두 번 차례대로 곱하고 그 다음에 순서 준 거 이 팩으로 나눠주시고 이게 낫겠어요. 이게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요 공식은 많이 씁니다. 이거 계산할 거니? 아니야. 나는 요거 계산하는 게 더 빨라. 요렇게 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삼 번은 계산, 요거 계산보다는 요거 계산이 나는 거니까, 자, 요럴 때 많이 쓴단 말이죠. 자, 이게 삼 번까지 우리 이해하셨을까요? 자, 요런 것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삼 번까지가 됐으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조금 더 사 번까지 하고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 사 번은 또 선생님이, 음, 자, 사 번은 요거랑 같은 거. 조금 선생님이 요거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파스칼의 삼각형이라는 게 있어요. 파스칼의 삼각형. 자, 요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파스칼의 삼각형은 뭐냐면, 자, 맨 꼭대기에 일하고 일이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출발하는데 하나씩 내려오면서 사이드는 일이면서 가운데는 어떻게 채워지냐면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채워져요. 일하고 일 더하면 이가 되겠죠. 이렇게 채워지는 거고, 그 다음 줄은 맨 사이드는 일이야. 가운데는 어떻게 채워준다고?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삼, 이하고 일 더하면 삼, 이렇게 채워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맨 사이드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일하고 삼 더하면 사, 삼하고 삼 더하면 육, 삼하고 일 더하면 사, 이렇게 채워지는 게 파스칼의 삼각형이야. 이렇게 채워져 나가요. 자, 요런 게 뭐 그냥 왜 파스칼의 삼각형이 있느냐 하면 그냥 선생님이 그냥 조금만 간단하게 설명한다면 A 더하기 B의 제곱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죠. 그 계수와 같다라는 거야. 여기 봐봐요. 일, 이, 일, 일, 이, 일. 자, 이거는 A 더하기 B 제곱의 계수들을 쭉 써놓은 거랑 같다라는 거야. 그 다음 거는 뭘까요? 그 다음 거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입니다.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B, 삼 에이 비 제곱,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거는 A 더하기 B의 네 제곱이고 이렇게. 자, 이 파스칼의 삼각형이 뭔지 알겠죠? 이거는 그냥 A 더하기 B고, 자, 계수들을 쭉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이 원리는 왼 사이드는 일이고 가운데 거는 이렇게 위에 거 더해서 밑에 거 채워진다라는 거잖아. 자, 이걸 갑자기 선생님이 왜 도입을 했냐면, 자, 선생님이 요 수하고 같은 거를 한번 combination으로 써볼게요. 자, 우리 n combination 제로는 일이고 n combination 일은 일인 거니까 좀 활용해 볼게. 자, 이거 일 combination 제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일을. 제로가 들어가면 일이죠. 일 combination 일도 일이다.
n combination n이 일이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일, 이, 를 써볼게요. 이 combination 제로. 제로가 들어가면 무조건 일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 combination 일, 이 combination 이, 일, 이를 선생님이 이렇게 써봤단 말이야. 일, 삼, 삼, 일은요. 삼 combination 제로, 삼 combination 일, 삼 combination 이, 삼 combination 삼. 일, 삼, 삼, 일이야. 계산해보면. 자, 그 다음에 일, 사, 육, 사, 일은 사 combination 제로, 그 다음에 사 combination 일, 사 combination 이, 사 combination 삼, 사 combination 사. 이렇게 일, 사, 육, 사, 일도 이렇게 써봤단 말이야. 자, 그럼 아까 선생님이 요거 두 개 더하면 다음 번째에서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고 했잖아. 그치? 마찬가지야. 자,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연속한 두 개를 더하면 결과가 요 밑에서 나온다는 거야. 자, 한번 기억해 봅시다. 세 번째 줄에서 뭐 한 거? 세 번째 줄에서 계산한 거는, 연속한 두 개를 더한 거는 결과가 네 번째 줄에서 나온다는 거야. 세 번째 줄에서 더한 거는 결과가 네 번째 줄에서 나오고, 자, 일과 이 중에서 큰 게 나옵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이 두 번째 줄에서 연속한 두 조합의 합은 자, 세 번째 줄에서 나오겠죠. 두 번째 줄에서 계산한 건 세 번째 줄에서 나오고 일과 이 중에서 큰 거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랑 이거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번째 줄에서 계산한 결과는 결과는 다섯 번째 줄에서 나오고 이하고 삼 중에서 큰 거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봐봐요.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줄에서 이렇게 두 개 더한 거예요. 연속한 두 개를 더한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더한 거는요, 그 결과가 언제 나온다고? n번째 줄에서 나온다는 거야. 이거 계산하면 n번째 줄에서 나오고 r하고 알 마이너스 일 중에서 가장 큰 게 뭐야? r이죠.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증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 증명은 어, 천이백사십 번. 자, 천이백사십 번에 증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증명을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이제부터는 계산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사 combination 이부터 자, 사, 얘는 사 피 투니까 사에서 두 번 곱한 거. 사, 삼. 그쵸? 그 다음에 순서 준 거 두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가지수인 거니까 이 팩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야. 자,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죠? 사, 삼 두 번 곱하고 그 다음에 이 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자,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되는 거라고요. 육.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칠 combination 쓰리는 어떻게 계산한다? 칠 육, 오 이렇게 세 번을 곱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팩 순서를 준 거를 나눠줘야 돼요. 요렇게. 자, 그러면 삼, 이, 육이니까 얘는 삼십오가 되겠어요. 자, 오 combination 제로는 자, 여기 영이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일입니다. 십 combination 십도 얼마라고요? 일입니다. 자, 엔씨엔은 일이다. 자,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어렵지 않죠? 그 다음 겁니다. 자, 얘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자, n에서 두 번 차례대로 곱한 거 하나씩 줄어들면서 이렇게 곱한 거. 자, 그 다음에 순서 준 거 이 팩으로 나눠주셔야 돼요. 요렇게 된 게 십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거 없어지고요. 여기가 이십이 돼요. 이십. 그쵸? 이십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자, 연속한 두 수의 곱으로 쓸 수 있어요. 오 곱하기 사. 이렇게 이십은 오, 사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n이 얼마면 되겠습니까? 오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자, 요거는 n이 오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천이백이십사 번을 계산을 할게요. 이거 좀 지울게요. 자, 요거는 얼마일까요? 하면 물론 이렇게 계산하는 것도 있어요. n에서 하나씩 줄어들어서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세 번 곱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이, 일이잖아요. 그쵸? 삼 팩으로 나눠준 거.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사라는 거잖아. 자, 그럼 양변에 삼, 이, 일을 곱하면 여기 없어지고 여기에 삼, 이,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n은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사가 돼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n은 삼입니다. 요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죠? 자, 뭐 아니면 또 이렇게 찾아도 돼요. 자, 요거는 음, 요렇게. 자, 여기에 있는 요 n의 조건을 봐봐요. 요 n은요, 적어도 n개에서 세 개를 뽑는 거니까 적어도 n은 삼 이상이다. 자, 그러면 n이 삼이면 삼 씨 삼은 엔씨엔이니까 일일 거고, 그러니까 n은 삼은 아니야. 그러면 n이 사 집어넣어서 사 combination 쓰리를 계산했더니 사가 나오네. 자, 그래서 n은 사다. 이렇게 빨리 계산할 수도 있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개 중에서 알개 뽑는 게 이십이니까 얘도 한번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찾으면 되지. 여섯 개 중에서 한 개 뽑으면 몇 개일까? 여섯 가지나 있고요. 이건 이거 쓴 거야. 뭐지? 여섯 개 중에서 한 개 뽑는 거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계산하는 거잖아. 자, 이거잖아. 육 피 원 일 팩. 자, 여섯 개 중에서 한 개 뽑으려면 육에서부터 한 번 곱하는 거잖아. 그쵸? 그 다음에 일 해서 육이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육 combination 이는 얼마일까요? 육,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고요. 자, 그러면 삼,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육 combination 삼는 얼마일까요? 자, 육, 오, 사. 이거를 삼, 이, 일 이렇게 곱하시면 삼, 이, 육 돼서 오, 사, 이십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R이 얼마일 때야? 삼일 때네요. R이 삼일 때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 거는 팔 combination R이 오십육이다. 자, 한번 이것도 찾아볼게요. 팔 combination 일은 얼마일까요? 팔이죠. 팔 combination 이는 얼마일까요? 자, 한번 계산해 볼게요. 팔, 칠 두 번 곱하고 이 팩으로 나눠주는 거야. 이, 일. 자, 그러면 이, 사, 팔. 여기는 이십팔이 됩니다. 팔 combination 삼이 얼마일까요? 팔, 칠, 육. 세 번 이렇게 내려갔고요. 삼 팩, 삼, 이, 일. 자, 그러면 약분해죠. 이렇게 약분해서 없애주시면 팔, 칠에 오십육이니까 아, R이 삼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조심할 게 있어요. 자, R이 삼도 되지만 이제 여기 봐봐요. 조심할 게. 자, 팔 씨 삼. 자, 요거 삼 되는 거 찾았죠? 그런데 얘는요, 뭐랑도 같냐면 팔 씨 오랑도 같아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요거 아까 뭐라고 했어요? 얘네랑 얘네랑 더해서 n 되는 구조들. 자, 삼하고 오 더하면 팔 되잖아요. 여덟 개에서 세 개 뽑는 거나 여덟 개에서 세 개 뽑으면 다섯 개가 남잖아. 그 다섯 개 뽑는 거랑 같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조심해서 R은 삼일, 삼에도 되고 또는 R이 얼마도 돼요? R이 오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는요. 여기는 육 씨 삼 하나야. 왜냐면 육 씨 일은 육 씨 오랑 같고 육 씨 이는 육 씨 사랑 같고 육 씨 삼은 육 씨 삼이랑 같겠죠. 자, 그래서 얘는 하나 썼는 거고, 자, 얘는 두 개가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삼 또는 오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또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을 만족시키는 n 또는 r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뭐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십이 되는 놈이랑 같은 거야. 자, 그러니까 요 r은 뭐가 되겠습니까? 오가 되겠죠. 요렇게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n combination 구, n combination 육이잖아요. 자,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 얘랑 같다는 얘기는 구랑 뭐가 더해서, 자, 구랑 이거, 이거, 이거 지우개를 지우고, 자, 구랑 육이랑 더하면 얼마지? 십오잖아요. 자, 그래서 십오 combination 구랑 십오 combination 육이랑 결과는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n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십오가 되시면 되겠어요. 얘네만 더해서 얘가 되는 구조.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섯 명의 학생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는 건 우리는 오 combination 이라고 쓰면 되겠죠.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두 개 뽑는 가지수. 얘 계산은 오에서 두 번 곱하는 거 차례대로 오, 사, 자, 그 다음에 이, 일, 이 팩으로 나눠주셔야겠죠. 자, 계산해 주시면 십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거. 여덟 명의 동아리 회원 중에서 청소당번 세 명을 뽑는 경우니까 얘는 팔 combination 삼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얘는 계산 팔, 칠, 육 세 번 곱하시고 삼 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삼, 이, 일. 자, 그럼 삼, 이, 육이니까 오십육까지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일곱 종류의 아이스크림 중에서 네 종류를 고르는 거는 칠 combination 사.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얘는 칠 combination 삼으로 계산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칠, 육, 오 세 번 곱했고요. 삼 팩인 삼, 이, 일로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 약분되고 삼십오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이 각각 하나씩 적힌 여섯 개의 구슬 중에서 세 개의 구슬을 택하는 경우의 수. 자, 여섯 개의 구슬 중에서 그냥 세 개를 뽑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육 combination 삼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육, 오, 사 세 번을 곱했고요. 삼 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눠주시면 삼, 이, 육이니까 이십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동시에 뽑을 때 짝수가 적힌 카드만 뽑는 경우의 수는 했습니다. 자, 짝수가 되려면요. 자, 우리가 지금 세 장을 동시에 뽑는데 짝수가 적힌 카드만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여기에서 짝수가 뭐 뭔지를 한번 해볼게요. 짝수. 짝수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이도 있고 사도 있고 육도 있고 팔도 있고 십 있잖아요. 자, 요 다섯 개 중에서 세 개가 나와주면 되겠죠. 지금 세 장이 모두 짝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짝수가 적힌 카드만 뽑는 경우의 수니까, 자, 요 다섯 장 중에서 몇 장이 나오면 되는 거? 세 장이 짝수가 나오면 되는 거야. 여기 다 짝수 중에서 뽑으면 되지. 짝수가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세 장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겠어요. 자, 얘는 오 combination 이로 계산해도 되겠죠. 그러면 오, 사, 여기는 이, 일. 자, 그러면 계산해 주시면 십입니다. 열 가지예요. 자, 어떻게 짝수냐면 뭐 이, 사, 육 뽑힐 수도 있고요. 이, 사, 팔 뽑힐 수도 있고 이, 사, 십 뽑힐 수도 있고 뭐 이런 가지수가 열 가지라는 거예요. 자, 이해됐을까요?